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수요일인 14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찾아옵니다. 돌풍과 함께 벼락이 치고 일부 지역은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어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려도 초여름 더위는 계속될 텐데요. 한낮 30도 안팎까지 오르며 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강원은 오후에 돌풍을 동반한 소나기가 내릴 텐데요. 짧은 시간 동안 강하게 쏟아지겠고요. 일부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천둥이 들리거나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경우 빠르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여 비 피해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아침 최저기온은 속초 16도, 강릉 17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동해 21도, 원주와 춘천 27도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후반까지 전국이 대체로 맑거나 가끔 구름 많겠고요. 다음 주로 넘어가면서 흐린 날이 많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가오는 주말과 휴일에는 중부 지역은 맑겠고요. 남부 지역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앞으로 더위의 기세가 더욱 강해질 텐데요. 낮더위 속에 조금만 서 있어도 땀이 나고 불쾌감도 높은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6월 15일 목요일부터 6월 19일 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16도에서 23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5도에서 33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당분간 전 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소나기 특성상 좁은 지역에서 강하게 쏟아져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천 또는 계곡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으니 가급적 접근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